30대, 40대 이민 유학을 꿈꾼다면 꼭 읽어야 할 이야기. 어릴 적 일요일 아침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만화 영화는 그 어린 시절 나에게 제법 볼만한 이야기였다.
토끼를 따라 굴속으로 들어간 앨리스는 그 안에서 아주 낯선 세계에 와 있음을 알아차리고 그곳에서 아주 많은 일들을 겪게 된다. 매주 그 이야기들은 어린 나를 설레게 만들었다.
5년 전 이곳으로 유학을 하러 오게 될 즈음 나는 내심 그 미지의 세상을 경험하는 앨리스를 떠올리며 설레임으로 가득했었다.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 주저함이 없었다. 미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그 만남 만남을 소중히 하고 의미를 가지고 싶어 했다. 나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었다. 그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무엇부터 해 나가야 하는 건지, 오늘 그리고 지금 나는 무언가를 해야 하는 건지를 늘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며 살아갔다. 그러던 어느 2년 정도 지난 무렵 문득 그 한계를 느끼게 되었다. 언어적 장벽은 어느 정도 뛰어넘을 수 있었다. 그러나 미국 사람들과의 문화적 괴리감, 인식의 차이는 진정한 나눔의 큰 장애물이었다. 또한 서로 필요 이상으로 가까워지길 싫어하는 현지 한국 사람들의 폐쇄적인 습성도 인간적인 친밀함을 나눔의 큰 걸림돌이었다. 시나브로 진정한 나눔이 좌절되는 경험들은 점점 나의 경험의 반경을 좁혀왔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다락방에 갇히다가 이곳 유학생활을 묘사할 법한 문구이다. 점점 참여자의 관점이 아닌 관찰자의 관점으로 나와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었다. 그러다가 사막의 선인장으로 변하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다. 한국을 떠나오기 전에 나는 그곳이 온실인지 알지 못했다. 나를 지지해주는 보호막이 있었음을 알지 못했고 답답한 공기에 불만을 토로하며 다른 세상을 꿈꾸었다. 그러나 내가 도착한 이곳은 그런 온실이 아닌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너무도 큰 사막이었다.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나는 매일 생존을 위해 사투를 벌이는 선인장처럼 버티었고 그 사이 점점 나를 보호하는 가시를 만들며 살고 있었다. 그런 과정에서 얻은 크고 작은 마음의 상처는 깨끗이 낫기보다는 딱지로 가시로 남아있었다. 그것은 나만의 이야기가 아닌 듯하다. 대부분의 이민자들은 다들 서로 한국 사람만 조심하면 된다는 우스갯소리를 하곤 한다.
사람은 관계에서 행복을 얻으며 진정한 삶의 의미를 갖고 간다고 믿는다. 그런데 나에게 이곳은 그런 행복, 그런 삶의 의미를 갖고 가기에는 너무도 불모지인 사막과도 같았다. 사람 관계에서 오는 행복감은 진공 상태이다. 아이들은 아이들 레벨에서, 어른들은 어른들 레벨에서, 노년의 어르신들은 그 어르신들 레벨에서 각자 가시를 드러내며 외로움의 매일을 살아가는 듯하다. 애틋한 눈으로 바라봐줄 조부모님이 안 계시고 서로 의지가 되는 친척도 내 처지를 잘 헤아려주는 친구도 선생님도 없는 우리 아이들. 힘든 노동 끝에 마음껏 회포를 풀고 껄껄 웃을 수 있는 동료가 없는 우리 아버지들. 노심초사 아이들 뒷바라지에 남몰래 더 좋은 과외 선생님이나 학원을 찾느라 또 여념이 없는 우리 한국 어머니들. 열악한 의료 시스템으로 병과 죽음에 대한 검은 그림자를 마음 한켠에 늘 무겁게 지니고 이곳에서 쓸쓸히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어르신들. 그들은 멀리 다른 주로 직장을 찾아 떠난 자식들을 그리워하며 마음 둘 곳 없고 딱히 갈 곳도 없이 매일 삶을 인내할 뿐이다. 이것들이 어쩌면 너무 비관적인 이곳 한국 이민자들에 대한 묘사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이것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음을 확신한다. 이곳은 분명 한국과 많이 다른 곳이다. 애초에 내가 가졌던 상상은 그저 영화에서 본 내 환상이었음을 인정한다. 누군가는 한계에 도달하면 우리는 변화하고 한계를 극복하면 성장한다고 했다. 그 말이 나에게는 이제 절대적 진리가 되었다. 그렇다. 극한 사막과 같은 이곳에서 난 꿈틀거렸고 발버둥쳤다. 현재보다는 다른 나를 만들기 위해 매일매일 내가 해야 하는 것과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빼곡히 적어가며 더 나은 나를 만들어 나가려고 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나의 매일은 아메리칸 스피릿과 비슷할 법하다. 아메리칸 스피릿이 초기 개척 시대에 비하면 많이 희석되었지만 그래도 아직 미국 사람들에게는 그런 아메리칸 스피릿이 삶의 모토로 자리 잡고 있다. 아메리칸 스피릿을 담은 메시지는 대부분의 광고나 여러 매체에 녹아있고 평범한 미국 사람들에게도 이미 익숙한 삶의 철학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한국은 금수저, 은수저를 운운하며 좌절감이 팽배한 곳인 반면 미국은 아메리칸 스피릿이 어느 정도 잠재되어 있는 곳이다.
그곳에 내가 살고 있었다. 이 먼 미국 땅에서의 척박한 삶은 서글픔이나 상대적 박탈감으로 나를 좌절시키기보다는 오히려 온전한 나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용기와 열정으로 나를 이끌어 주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의 나에 집중할 수 있게 해 주었다. 매일의 삶과 경험, 수많은 장애물과 부딪히며 숱한 나날들을 고민하고 그리고 다시 가슴에 뜨거움을 안고 살아왔다. 그 작은 점점의 연속이 이제 어느덧 5년이라는 긴 선을 이루었다. 이제 기나긴 유학 생활이 끝이 나가고 있다. 나는 다시 그 예전의 온실로 돌아간다. 그러나 나는 이제 안다. 온실의 그 보호막은 이제 답답함이 아니라 안온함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것을. 그러나 나는 또 안다. 온실의 화초처럼 그곳에 갇혀 살지 않아도 되고 언제든 훨훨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고 또 언제든 그 안온함의 휴식을 찾아올 수 있음을. 세상은 넓다. 우리는 날 수 있다. 나는 희망한다. 언젠가 내가 멋진 나비가 될 수 있으리라.